G1뉴스에선 어제 평창 토마토가 더 비싼 횡성 토마토로 둔갑해 유통되는 현장 고발해 드렸는데요. 각 지역 농협에서만 판매하는 박스가 어떻게 다른 지역에서도 쓰였을까요? 이 박스의 판매 과정에 허점이 있었습니다. 기동 취재 송승원 기자입니다.
보도 이후 평창의 한 농협이 수거한 박스. 횡성에 표기된 박스인데 수거 물량만 수천 개가 넘습니다. 이렇게 많은 다른 지역 박스를 평창 농가들은 어떻게 구입했을까?
횡성 농협에서 사왔죠. 구입해서 가져왔고 한 거죠.
구매 과정에 허점이 있었습니다. 평창 농민이 횡성 농협에서 횡성 조합원의 이름을 대고 구입한 겁니다. 그럼 아무나 구입도 가능할까? 취재진이 직접 박스를 구매해봤습니다. 조합원이 아니어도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
토마토 박스 5,000원.
누구든지 돈만 내면 박스 구입이 가능합니다. 조합원 여부도 신분증 확인 절차도 없습니다. 횡성의 특산물인 토마토 박스 포장지입니다. 조합원이 아니어도 누구나 지역의 특산물 박스 포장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박스에는 원산지 횡성군, 생산자, 해당 농협이 선명합니다. 마음만 먹으면 다른 지역 박스를 구입할 수 있고 원산지를 둔갑해 판매까지 가능한 구조입니다. 해당 농협은 정관에 따라 조합원과 비조합원의 이용 제한을 두고 있지 않다는 입장입니다.
그건 판단이 된 게 아니고요. 농산물 상자가 없어서 그 농산물 상자에 담아서 출하했을 뿐이죠.
하지만 판매 과정에서 조합원 여부만 확인해도 박스의 외부 유통은 상당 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.
예방할 수 있는 방안이 그러니까 작목반원 확인하고 작목반원들한테만 공급을 하라고 하면 되지. 그 왜 누구 앞으로 가져왔냐, 이걸 그럼 어떻게 쓸 거냐 확인을 해야 되겠죠.
언제 또 발생할지 모를 박스갈이 방지를 위해서라도 판매 절차 강화가 시급해 보입니다. G1뉴스 송승원입니다.